그 감독님만의 화법이랄까요? 그런 화술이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그 영화를 보면은 이제 뭔가 훅 이렇게 훅 들어오잖아요, 뭔가가. 근데 그거를 이제 굉장히 정중하게 어떤 태도로 이렇게 이 이야기는 이러이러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이래서 이렇게 끝납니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정신없이 그냥 재밌게 그냥 정말 즐길 거리를 온갖 즐길 걸 다 던져주고 끝나니까 근데 내가 봤던 게 약간 그냥 단순히 재밌고 신나는 이야기를 넘어서 뭔가 이 마음속으로 뭔가가 들어옴을 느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사실은 그건 저는 촬영할 때는 잘 몰랐어요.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, 이 영화가 이런 메시지를 함축하고 있고 내포한다는 건 사실 만드는 사람도 그 등장인물도 모르는데 이제 그걸 영화를 보고 나면은 그 이야기가 아, 이런 이야기였고 이게 담고 있는 메시지가 아, 이 인물 자체였다라는 거를 이제 그 영화를 보고 나니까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아주 이제 객석 질문 받는 시간인데요. 그때 이제 선정되신 분들은 사인 포스터를 선물로 드릴 예정인데 왠지 이제 객석 질문 시간에 꼭 이렇게 질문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리면 왜 갑자기 <laughs> 뭐냐면 이제 이 기자들과 인터뷰에서는 절대 절대 그건 인공호흡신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긴 하셨는데 키스신 장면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사실 그 머리를 기르실 때는 그런 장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하고 머리 기르셨던 거일 것 같은데 <laughs> 그 연기하셨을 때 어떠셨는지 좀 여쭤보고 싶긴 합니다. 예.
인공호흡 장면에서는요, <laughs> 말씀 주신 인공호흡 장면에서는 그러니까 그 영화 보고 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게 인공호흡을 떠나서 담고 있는 그 감정이 이제 뭔가 이 인물도 생경함을 표현하는 그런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간절히 살려야겠다라는 어떤 사명감으로 뭔가가 딱 전환되는 장면이 아니라 내가 가진 능력을 누군가에게 처음으로 나눠준 그런 순간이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장면이 좋았던 이유는 사실 이번 작품은 뭐 많은 사람들이 이게 무슨 웹툰 원작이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강형철 감독님의 오리지널 각본이잖아요. 그런 점에서 보면 저는 그 라미란 배우가 연기한 그 캐릭터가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보통 슈퍼히어로라고 하면 혼자서 독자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필요한데 그 라미란 그 배우 캐릭터는 혼자서는 안 되고 누군가가 있어야 이제 가능한 그런 초능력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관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관계의 뭐랄까 극점, 끝판왕 혹은 그걸 완성하는 게 저는 그 인공호흡신이 <laughs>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, 이게 뭔가 강형철 감독님이 다 계획이 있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본 것 같습니다. 네.
과찬이십니다. <laughs>
<laughs> 네. 네, 그러면 이제 꽤 좀 시간이 지나서 오늘 객석 질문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일단 마이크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기 제일 지금 현재 제일 뒤에 손 들고 계신 가운데, 예, 지금 일어나신 분이죠. 마이크 전달 드릴 테니까 조금만. 예. 박재상 유니폼을 갖고 계신.
네, 그 감독님 창작의 결과물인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. 재미있게. 제가 궁금한 것은 그 창작의 결과물은 저희가 봤기 때문에 창작의 과정이 굉장히 궁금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영감을 받았고 그리고 그 뭐 캐릭터가 먼저였는지 어떤 식으로 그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게 디벨롭이 됐는지 궁금해서 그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말씀드리기 따라 이제 밤샐 수도 있는 얘기인데 <laughs> 예, 최대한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오랫동안 같이 첫 영화부터 같이 일했던 유성건 PD라는 저희 친구가 있어요. 근데 그 친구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아서 저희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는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재밌는 거, 다음 영화 이런 거 하면 어떨까 저런 거 하면 그 이야기 중에 초능력자의 장기를 이식받은 사람들의 얘기 어떨까라는 그 짧은 얘기를 logline이라고 하거든요. 재밌겠다 싶어서 이제 저는 그 다음 영화를 이제 스윙키즈를 찍게 됐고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얘기가 또 이제 몇 년 후에 나와가지고 그러면 이번에 한번 글로 써볼까 해서 하게 된 게 이 영화가 이렇게 결론적으로는 된 거고요. 그 과정에서 처음에 그 logline을 붙잡고 그러면 시작을 어떻게 할까? 그러면은 가급적이면은 이제 외국에 뭐 저희 그동안 마블 영화도 많이 봤잖아요. 뭐 한국에서는 근데 그렇게 큰 자본의 영화를 찍기는 힘들고, 그리고 제가 뭐 별로 그쪽보다는 보셨던 이런 류의 영화를 좋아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원안자에게 제가 물어봤을 때 어떤 이미지가 생각이 나냐고 물어봤더니 한 소녀가 언덕길을 막 초능력을 얻어서 멋있게 뛰어가는, 그럼 그 그림 저도 동의한다. 그 소녀가 어떤 나레이터로서 그 이야기의 줄거리를 가져가는 주체로서 그럼 되게 개성이 있겠다. 그러면 주변 인물들은 어떨까? 그래서 한두 명씩 생각이 나기 시작하고, 그리고 제가 글을 쓰는 방식은 이렇게 기승전결 딱 다 정해놓고 쓴다기보다 백지에 한 명씩 인물들이 등장해서 자기들이 이야기를 만들어내더라고요. 그래야 이게 전통적인 작법 방식은 아닌데 저는 그렇게 써야 좀 더 사실적이고 인물이 살아있고 그리고 현실적인 이야기가 늘 발생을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 오늘날 이런 영화가 나오게 됐습니다.
네, 또 다음 질문은 그 박지성 유니폼 들고 계신 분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예, 유니폼 들어주세요. 지금 찾지를 못하고 있어서. 네.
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제 그 기사를 봤는데 박지성 선수가 이 영화를 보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대신 유니폼이라도 가져왔고요. <laughs> 네, 저는 이제 안재홍 배우님 사실 2014년 그 족구왕 때부터 너무 너무 좋아해서 정말 그 말을 꼭 한마디 해보고 싶다. 10년 동안 기다렸고 <laughs> 이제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고 질문이 하나 있고요. 하고 싶은 말 하나는 그 이제 안재홍이라는 배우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서 너무 감사하다. <laughs> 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, 이거 공감해 주시니까 좋네요. 진심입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남자를 좋아하게 될 줄 몰랐는데 <laughs> 제가 남증 남고 군대를 다 다녔지만 남자 좋아해본 적이 처음인데요. 그래서 질문은 도대체 이렇게 본인의 매력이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<laughs> 남자까지 남자를 좋아하게 어떻게 만드는지 매력은 도대체 뭘까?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. 너무 궁금했고 예, 꼭 듣고 싶었고요. 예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
저는 이번에 SNL 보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. TMI의 리더.
네. 우선 재밌었던 게 아까 그 주성철 편집장님이랑 얘기를 잠깐 나누다가 2013년도였나요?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처음으로 족구왕이 공개될 때 진행을 봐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참 재밌었고 또 언제부터 저를 그러면 <laughs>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영광인 것 같아요. 그 SNL 미팅을 했을 때 그 작가님들이 물어보시긴 하셨어요. 재홍 씨는 남자 팬이 많으세요? 여자 팬이 많으세요? 이렇게 물어보셔서 저도 그런 질문을 그때 처음 받아봤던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골고루 <laughs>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라고 말을 잇지 못하겠네요, 진짜. <laughs> 그리고 또 또 의미가 다른 건 또 인공호흡 장면이 있는 저희 하이파이브에서 이렇게 또 진심을 받다 보니 더없이 기쁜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정말 지금 해주신 말씀을 잘 간직하고 더 다양한 역할을 더 잘 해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강형철 감독님 중반 되게 힘들어하시던데 <laughs> 감독님께서 매력 한번 찾아주시죠.
아유. <laughs> 아, 예, 뭐 괜찮습니다. <laughs> 아, 안 배우의 매력은 그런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그 배우로서의 매력도 그 인간으로서의 매력이 이렇게 같다는 거. 그러니까 우리가 스크린에서 저 배우를 봤을 때 저 높은 무대 위에 있지 않고 같은 눈높이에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이 우리의 이야기를 해준다. 내 친구 같고 동생 같고 오빠 같고 뭐 형 같고 뭐 이렇게 남동생 같고 뭐 이런 느낌이 우리의 삶을 이야기해준다, 스크린에서. 그걸 되게 진정성 있게 그리고 즐겁게 늘 그래서 우리가 안재홍 배우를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. 예.
네. 아까 그래서 말씀하셨던 거 제가 조금 더 부연하자면요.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안재홍 배우가 그 부산국제영화제 개막 사회를 보셨잖아요. 그때 개막 사회를 보고 얘기를 하시면서 아, 내가 이제 부산영화제 10년 전에 그 족구왕이라고 하는 영화로, 그러니까 사람도 잘 모르는 그런 영화로 와서 뭐 이렇게 처음 이렇게 뭐 그런 무대 인사 이런 걸 했던 적이 있다라고 하시면서 부산영화제와 인연을 얘기하셨는데, 그때 바로 그 족구왕이라고 하는 영화가 부산영화제에서 첫 상영했을 때 제가 그때 moderator를 했었는데요. 그때 제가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은 이게 뭔가 하이파이브의 지성 느낌도 나는 건데 뭐냐면 그때 이제 그 족구왕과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온 거죠. 그러니까 근데 영화제에서는 뭐 감독, 주연 배우 정도만 뭐 숙소나 뭐 이런 것 저런 걸 이제 제공이 되다 보니까 사실 그 영화로 온 사람들이 그 초청되지 않았는데 자기 사비로 이렇게 영화제에 온 거잖아요. 그래서 그때 그 안재홍 배우가 저한테 와서 지금 이제 그 족구왕의 그 다른 배우들이 왔는데 같이 무대에 서도 되냐? 좀 같이 이 영화를 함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함께 무대에 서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한두 명이겠거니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너무 떼로 이렇게 <laughs> 온 거예요. 근데 정말 그 모습 자체가 뭔가 그 슈퍼히어로 같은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전혀 이제 일면식도 없는 저한테 와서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딱 그 영화 끝나고 무대에 서서 다 이제 자기 이름 밝히고 얘기하고 뭐 이런 걸 한 걸 보면서 와, 오, 저 배우는 진짜 되게 인성이 되게 좋구나, 예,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예.
저희 그때 한 14명 정도가 <laughs> 올라갔던 것 같아서 죄송스러운 마음밖에 없습니다.
예, 그 정도로 많이 볼 줄 알았으면 제가 이제 그걸 허락을 안 했을 텐데, 예, 이미 뭐 지난 뒤였죠. 네. 네, 그러면.